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 통해 풍성한 은혜 누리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최선을 다해서 어떠한 일에 몰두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기까지 무엇인가를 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우리 다음 주 십일월 십삼일 목요일에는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있습니다. 아마도 고삼 친구들 또 여러 수험생 친구들은 이 시험을 위해서 마음을 다하고 또 목숨을 다해 열심히 준비했을 것입니다. 물론 뭐 그러지 못한 친구들도 있겠지만 우리 사회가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이 수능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고 행동합니까? 물론 예외는 있겠지만 이 대한민국에서 이 수능 시험이라는 것을 통해서 인생의 방향이 어느 정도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매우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도 있는 자리이고, 만약 이 시기를 놓친다면 일 년을 다시 기다리며 준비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온 힘을 우리가 쏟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욱 중요한 것이 있다면, 더욱 중요한 전환점이자 이 시기를 지나면 언제 다시 올지 모르는, 아니 기회가 없을지도 모르는 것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그 무엇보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게 무엇인지를 저와 여러분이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지난 추석 수요 예배 때는 우리가 역대하 삼십사 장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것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 모두 가정에서 예배 드리신 줄로 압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한 므낫세 왕과 아몬을, 아몬 왕을 거쳐서 새로이 요시야 왕이 세워집니다. 요시야는 이 삼십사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왕이었습니다. 마치 다윗 왕이 그러했던 것처럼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즉 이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을 근거로 삼아서 하나님께서 위탁하신 남유다를 다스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즉위 십이 년에 여전히 우상의 잔재가 남아있던 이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기 위해서 우상들을 찍어내고 제단을 무너뜨립니다. 이러한 개혁들을 시행하면서 즉위 십팔 년에는 이스라엘 땅과 성전을 정결하게 한 뒤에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게 되는데, 이 성전을 수리하던 중 매우 중요한 것을 발견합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율법책이었습니다. 신학자들은 아마 신명기 말씀이거나 모세오경 전체일 것이라고 추측하는데, 바로 이 율법책을 듣-, 어, 읽고 들은 요시야 왕은 깨닫게 됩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변 여러 나라들로부터 고통받고 있었던 것은, 이렇게 죄악을 행하고 무너지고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고 이 말씀을 따라 살아가지 못했기 때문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율법책이 어디에 있는지, 어디에 두었는지도 제대로 기억하지 못하는데 어찌 그 안의 내용을 그들이 기억하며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었겠습니까? 바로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에게 임했던 것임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일 말씀을 통해서도 함께 나누지 않았습니까? 생각, 믿음의 방향을 정하다. 다들 안 잊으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이를 깨닫고 방향이 그대로 머물러 있으면 되겠습니까? 잘못된 것을 알고도 그 길로 계속 걸어가면 아마 둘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바보이거나 아니면 일부러 그러거나. 요시야 왕은 어떤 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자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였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행동했겠습니까? 우리 삼십일 절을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아멘. 첫째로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 인생 중 가장 귀하고 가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요시야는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남녀노소 불문 모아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들려주고 읽어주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언약을 세웁니다. 어떻게 세웁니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겠습니다. 다시금 하나님 앞에 약속했던 것입니다. 단지 개인의 회심이 아니라 왕으로서 지도자로서 온 이스라엘의 회개를 위해 하나님 앞에 맹세했던 것입니다. 요시야는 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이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겠다고 했습니까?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할 때는 보통 어떤 상황입니까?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상황. 인생의 가장 중요한 상황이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럼 무엇입니까? 아마도 세상에서는 이 수능과 같은 시험이나 뭐 진급이나 사업이나 계약이나 결혼 등등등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결국 어떻게 하고 싶은 겁니까? 이 중요한 것들을 놓치지 않아서, 나에게 중요한 것들을 놓치지 않아서 이 땅에서 풍요롭고 행복하게 살아가고 싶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그러한 것들이 이 땅에서의 진정한 행복을 주지도 또 영원한 평안을 주지도 못함을 아마 경험해 보셔서 아실 것입니다. 언젠가는 변하고 썩고 사라지기 때문에.
물론 이것들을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즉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것보다 더욱 중요한 영원한 것들을 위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야 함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오늘 요시야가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께 순종하며 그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는 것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과 함께 거할 때에, 순종함으로 거할 때에 이 땅에서의 축복은 물론이거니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어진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온전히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만약 이 때를 놓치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기회, 즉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의 잔재 가운데 있었던 이 여전히 남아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기회를 놓치게 된다면 결국 무엇이 남아있겠습니까? 이 땅에서 이방 나라들로 인하여 고통받고 핍박받았던 하나님의 저주는 물론이요, 영원히 하나님과 하지 못하는 형벌, 심판의 형벌이 남아있기 때문에 거기에서는 다시 돌아올 길도 또 수능처럼 매해마다 다시 치를 수 있는 기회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요시야의 고백을 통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순종하기에, 말씀에 순종하기에 우리의 마음과 목숨을 다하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보다, 우리의 목숨보다 바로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며 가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을 너무나도 쉽게 놓쳐버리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제가 성도님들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서 무엇인가 해봤던, 해보셨던 적이 언제였냐? 어떤 것을 위해 그러셨냐? 짧게 질문 드렸었는데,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에 도달하는 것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렵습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단거리 달리기나 팔굽혀펴기는 뭐 체력장 같은 데서 나쁘지 않게 했는데 항상 문제가 오래 달리기였습니다. 체력장마다 아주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래서 매번 포기하게 되고 또 뒤에서 매번 두 번째로 들어왔다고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뛰는 게 싫어서 군대도 이제 보병 말고 전차 타는 기갑부대로 그렇게 가고 싶었는데 아뿔싸 이 보병이 티오가 참 많아서 결국 보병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보병이 가장 많이 하는 훈련이 뭔지 아십니까? 뛰는 겁니다. 뜀걸음을 그렇게 많이 합니다. 특히나 장기 훈련을 위해서 아침 저녁으로 오에서 십 킬로미터씩 이제 뛰는데 전체 교장을 돌면서 숙소부터 정문까지 이제 정문을 찍고 돌아오는 그런 코스였습니다. 근데 문제는 정문은 맨 아래 평지이고 저희 보병 숙소는 산 칠 부 능선쯤에 있었다는 겁니다. 보병 입교 첫날에 이렇게 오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언덕을 겨우 뛰었습니다. 다른 동기들한테 놀림 안 당하려고.
죽을 것 같았는데 정말 열심히 뛰었습니다. 그런데 돌아와서 보니까 회복이 안 되는 겁니다. 아침을 먹고 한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헐떡이는 겁니다. 그때 제가 몸이 안 좋은 줄 몰랐으니까 그때는 이렇게 심각하게 고민했습니다. 내가 이 훈련을 끝까지 잘 마칠 수 있을까? 그만둬야 하는 것 아닌가? 그러면서 헐떡거리며 구역질하는 채로 숙소에 돌아왔는데 숙소 문 앞에 딱 이것이 붙여 있었습니다. 제 이름과 제가 가게 될 부대. 그걸 보면서 아, 내가 여기서 포기하고 돌아가면 이러한 부대는 다시 못 갈 것이다. 이러한 좋은 부대는 못 갈 것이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어떻게든 버텨보겠다. 그래서 제가 다들 어느 부대에 나왔는지 아시는 것처럼 저기 강남 서초 예비군 훈련장 안에 있는 아무도 신경 안 쓰는 아주 동기들 중에 제일 편한 부대, 그렇게 어, 가게 됐습니다. 그렇게 다짐하고 그렇게 내가 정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이걸 잘 마치겠다, 그렇게 다짐을 하고 그날 저녁 또 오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그날 제가 잘 뛰었을까요? 못 뛰었을까요? 당연히 잘 못 뛰었습니다. 여전히 구역질하고 토하고 이 보병학교 사 개월 마칠 때까지 죽다 사는 것을 반복하면서 체력 검정도 겨우겨우 턱걸이로 마쳤던 기억이 납니다. 이처럼 내가 놓치지 않고 싶은 것 때문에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합니다. 그래도 제대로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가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정신무장하고 있지 않으면 주변의 유혹에 너무나도 쉽게 흔들리고 너무나도 쉽게 포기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 개월 동안 언덕을 오르내리면서 얼마나 포기하고 싶었는지 모릅니다. 그만할까 그만할까 하다가 그 제가 가게 될 부대 이름을 되뇌이면서 얼마나 목숨을 다했는지 모릅니다. 덕분에 하나님 은혜로 잘 군생활 하다가 우리 서초신동교회도 만나게 된 것인데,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제가 온전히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온전히 따라 살아가겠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언약을 맺지 않는다면, 다짐하지 않는다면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겠습니까? 조금 힘들다, 조금 나랑 안 맞는다 하면 그냥 떠나버리게 되지 않겠습니까? 주변에서 부르는 유혹에 지금 당장 평안함과 즐거움에 우리 자신을 내어 맡기게 될 것입니다. 이미 이스라엘은, 이 남유다는 그러한 역사들을 걸어왔습니다. 때문에 오늘 이 율법책을 발견하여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던 요시야는 온 백성과 함께 하나님 앞에 언약을 다시 세웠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죄 많은 연약한 저희가 다시금 하나님 앞에 언약을 회복하기를 고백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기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때때로 우리를 흔드는 유혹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때마다 그렇게 세웠던 언약이, 그렇게 고백했던 언약이 기억나지 않겠습니까? 사실 우리 인생도 얼마나 이런 시련들이 많이 찾아오겠습니까? 얼마나 하나님 말씀보다 우리의 생각을 따르고 세상의 가치를 따르고 싶은 일들이 많이 찾아옵니까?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는 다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겁니다. 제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님께 순종하며 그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을 통해 이 세상 유혹 가운데 승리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께 순종해야 하는데 그냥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이와 같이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 삼아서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이 언약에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합니다. 요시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땅에서 가증한 우상들을 제거하시고 백성들이 하나님께 복종하며 떠나지 않도록 인도하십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는 것은 누가 시켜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삼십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들이 하나님께 복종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언뜻 보면 굉장히 좋은, 굉장히 그 믿음을 잘 지킨 것처럼 보이지만 예전에 이와 비슷한 말씀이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역대하 이십사 장에서 함께 나눴던 것처럼 이 절에 보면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라고 기억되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라고 했습니까? 제사장 여호야다가 살아있을 때는 잘 했는데 여호야다가 죽었을 때는 요아스 왕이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이 누군가에게 의존하여야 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직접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남이 나를 구원해 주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지난주 수요일에도 사도행전 말씀 통해 나눴던 것처럼 시몬이 어떻게 얘기합니까? 나를 위해 주께 기도하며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그런다고 해서 그가 하나님께 용서받는 것이라고, 어, 용서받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우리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 아마 이미 수능을 다 마친 자녀들도 있을 것이고 이제 학생인 자녀들도 있을 것인데 자녀들에게 공부를 시키십니까? 부모로서는 어떻게 자녀들이 공부하기를 바랍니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기를 아마 바라셨을 것입니다. 그렇게라도 하면 뭐 점수가 조금 낮아도 열심히 또 노력했으니까 기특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어떻습니까? 때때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는 것이 공부가 아니라 다른 곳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너 죽을 각오로 공부해라 라고 하지만 그런다고 해서 다 되지 않지 않습니까? 자신 스스로가 진짜 죽기 살기로 공부해야겠다라고 스스로 자발적으로 다짐하고 행동해야지 그게 되는 것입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부모님이 하라고 할 때, 하라고 열심히 이야기하실 때는 귓등으로도 안 듣다가 어느 순간 딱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시고 아, 공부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부터 최선을 다해 공부했던 기억이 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은 바로 오늘 내가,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직접 다짐하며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남이 해주는 것도 아니고 자연스럽게 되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있었음을 인정하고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자 할 때에, 자발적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중심을 보시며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기쁨으로 받으시며 인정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으로 우리들의 삶은 너무나도 쉽게 무너지곤 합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됨도 사실 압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께 순종해야 함을 압니다. 그럼에도 그와 같이 다짐함에도 우리는 매 순간 넘어지는 모습들을 봅니다. 그 연약한 모습에 죄책감에 사로잡혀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바로 온전히 순종하지는, 순종하지 못하는 매 순간 고군분투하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애써도 여전히 부족한 우리들을 위해서 온전히 그 율법을 다 지키지도 못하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친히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보혈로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붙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다시금 주님 앞에 순종하겠습니다 고백하며 보내주신 성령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능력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죽기까지 믿음을 지켜왔던 것처럼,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박해 가운데서도 복음을 전하, 전했던 것처럼 말로만이 아닌 삶으로 마음과 목숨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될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다시금 지금 이 자리에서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설교자를 통해 강요되는 그런 순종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 삼아 자발적인 순종의 고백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가 각자, 각자가 사는 날 동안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께만 순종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순종하며 떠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 거함으로, 그렇게 고백함으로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들은 저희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참으로 연약한 저희는 때때로 하나님 말씀을 잊고 하나님께 순종하기보다 세상의 다른 것들을 쫓으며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겨 왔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 앞에 언약을 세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님께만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기로 작정하오니 주님 받아주시고 이 고백을 따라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진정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하오니 우리의 끝날까지, 하나님 나라에 함께 하게 될 그날까지 오직 하나님을 떠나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지켜보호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